안녕하세요, 쿡가이입니다. 오늘은 뚝배기로 만드는 계란찜입니다. 뜨끈하고 고소한 계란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달걀, 대파, 설탕, 후추, 소금, 참기름이 필요합니다. 먼저 대파를 잘게 썰어주세요. 칼질이 귀찮으신 분들은 가위로 잘라주셔도 됩니다. 뚝배기 반만큼 계란을 깨주고 설탕과 소금을 넣어줍니다. 후추도 살짝 뿌려주세요. 물은 남은 부분에 반만큼 넣어주고 대파를 넣고 저어줍니다. 이제 끓이는 일만 남았습니다. 센 불에서 계란이 늘러붙지 않게 휘저어가며 몽글몽글하게 익혀주세요. 약한 불에서 뚜껑을 닫고 기다려줍니다. 살짝 타는 냄새가 나면 불을 꺼주세요. 참기름을 뿌리고 통깨로 비주얼을 살려주면 완성입니다. 바로 먹어볼까요?
오씨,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음, 맛있어.